아, 안녕하세요. Danmooji 채널의 Danmooji입니다. 자, 오늘은 드어 가치표를 들고 와봤는데요. 자, 드어는 이제 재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가치가 아주 그냥 개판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믿으시면 안 되시고, 재탕하는 드래곤들은 다 재탕이라 써놨고, 재탕 안 할 수도 있긴 한데 대부분 다 재탕을 맨날 하기 때문에 가치가 막 갑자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그니까 이제 제, 이거 막 너무 믿으시면 안 되고. 자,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막 스카이릭스. 스카이릭스도 이제 랑가가 재탕을 해가지고 재탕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재탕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랑가가 이제 <laughs> 높은 확률로 나오면 뭐 재탕 안 하겠지만, 근데 이럴 리는 없겠죠. 자, 그리고 다음. 자, 이제 십이 위 디슈바. 디슈바는 이제 할로윈 이벤트 때 낮은 확률로 나왔는데, 이제 작년, 작년 할로윈 때 다시 재탕을 하게 돼가지고 가치가 엄청 내려갔어요. 원래는 한 진짜 최대 육십만 원 정도 했는데 이제 십만 원으로 엄청 내려갔고, 이제 박드로 해야 돼, 박드. 자, 그리고 십일 위 헥사리오스. 헥사리오스는 이제 솔라리존 이벤트 때 다시 재탕을 했었어요. 재탕을 다시 해서 이번에 진짜 헥사리오스가 엄청 내려갔어요. 너무 많이 내려가가지고 진짜 순위도 내려가고, 이제 원래는 한 육십만 원 정도 했는데 엄청 내려가서 한, 한 삼십만 원 정도 바뀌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십 위 지오터릭스. 지오터릭스도 요번 이제 아라툴라, 아라툴라 seasonal 이벤트 때 그 이제 배트 이제 시즌 패스를 사시면은 이제 아라투라를 얻을 때 지오도 같이 얻을 수 있어요. 구 위 스크로웨이. 스크로웨이는 작년 신드로 나온 드래곤인데요. 이 허수아비도 이제 나오자마자 이제 좀 <laughs> 미국을 갔어요. 가치가. 가치가 미국을 갔기 때문에 이제 <laughs> 이 아이는 구 위 월 선전이 됐습니다. 팔 위 매머드. 매머드는 원래 가치가 일 등이었는데 이제 또 작년, 아니 작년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 다시 재탕이 돼서 이제 좀 더 풀렸는데 이제 계정당 하나밖에 뽑을 수가 없기 때문이니. 칠 위 율레린. 율레린은 작년 카-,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 매머드와 같이 나온 신드인데요. 율레린은 후반부에 나와서 그나마 가치를 살릴 수 있지만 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육 위 솔라리존. 솔라리존도 원래 옛날, 엄청 옛날에는 가치 일 순위 찍고 천만 원은 넘는 경매에 상당히 가격이 있었는데 또다시 재탕을 하고 거래까지 풀려버려서 엄청나게 내려갔어요. 오 위 아랑가. 아랑가는 요, 아랑가는 매년 재탕을 해가지고 엄청 내려갔는데요. 근데 대다수 초보분들은 아랑가를 너무 높게 보셔요. 그러시면 안 되시고 이제 아랑가를 할 때 seasonal 드래곤 나온다 그럼 바로 수락 누르셔야 돼요. 비리딕. 비리딕은 seasonal 드래곤 세 번째 때 나온 드래곤인데요. 비리딕 외모 때문에 진짜 안 팔려요. 거래도 잘 안 되고 가치가 엄-, 높긴 한데 거래가 진짜 안 돼요. 너무 못생겨서. 삼 위 아라툴라. 아, 두 번째 seasonal 드래곤 때 나왔는데 외모가 너무 못생겨가지고 같이 막 이렇게 거래가 잘 안 되고 있어요.
이 위 볼카모스. 볼카모스는 원래 일 등, 일 등 드래곤이자 가치가 진짜 높고 비싸게 팔렸던 드래곤이자 한, 하나인데요. 하지만 볼카모스는, 볼카모스는 이제 거래가 갑자기 풀려버려서 떡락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위로 밀려났어요. 자, 그리고 대망의 일 위는 베이드리키. 베이드리키 진짜 엄청 떡상을 했어요. 베이드리키가 엄청나게 떡상을 한 이유가 이제 seasonal 드래곤이자, 이제 seasonal 드래곤 첫 번째 드래곤이자 이제 베이, 이제 베이드리키가 그리고 외모도 이쁘고 볼카모스가 떡락을 했기 때문에 일 등이 되어버렸습니다. 베이드리키가 진짜 가치가 높아졌어. 엄청나게 높아져가지고 이제는, 이제는 이제 그 볼카모스, 볼카모스 두 마리의 비리딕이 베이드리키예요. 진짜 비싸졌어요. 저는 이거 볼, 베이드리키를 전색 볼카모스랑 아라투라로 구했는데 이것도 엄청나게 핵이득이라고 거래를 했네요. 이제 베이드리키 진짜 비싸졌어요. 많이 비싸져가지고 요즘 구하기가 힘들어졌고 엄청나게 떡상을 맞이했습니다. 자, 그